밤사이 남부지방에 최고 오백 밀리미터가 넘는 물폭탄이 쏟아지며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백 밀리미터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예상돼 더 걱정인데요. 홍수와 산사태 특보까지 내려졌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장맛비 상황과 전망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정혜윤 기자.
네, 정혜윤입니다.
네, 밤사이에 말 그대로 물폭탄이 쏟아졌습니다. 자세한 강수량 지역별 현황 들어볼까요?
네, 남부지방 특히 남해안을 중심으로 집중호우가 내렸습니다. 가장 많은 비가 온 곳은 전남 해남군 현산면으로 무려 오백 밀리미터가 넘는 큰 비가 왔습니다. 전남 장흥과 진도에도 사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는데, 특히 장흥 관산읍에는 한 시간에 칠십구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면서 관측 사상 칠월에 내린 비로는 가장 강했습니다. 이로 인해 남해안 일대 하천 수위가 상승하면서 일부 하천이 범람하기도 했는데요. 전남 나주시 영산강 남평교 부근에는 수위가 상승하면서 현재 홍수주의보가 발령 중입니다.
네, 남부지방에는 지금도 강한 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산사태 위기경보도 주의에서 경계 단계로 격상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전남과 경남에는 호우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시간당 사십 밀리미터 안팎의 장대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비가 내려 지반이 약해진 상태에서 산사태 위험이 커졌습니다. 산림청은 오늘 오전 열 시부터 전남과 경남의 산사태 위기경보를 주의에서 경계로 격상했습니다. 이와 함께 전남 고흥과 해남, 광양, 장성 등에는 산사태 경보와 주의보가 각각 발령 중입니다. 오늘도 남부에는 최고 이백 밀리미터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여서 피해가 확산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장마 전선의 움직임 어떻게 전망되고 있습니까?
네, 장마전선은 오늘부터 내일 새벽까지 남부지방에 머물면서 장맛비를 더 뿌리겠습니다. 이어 내일 낮부터는 중부지방으로 북상하겠는데요. 서울 등 중부지방에도 장맛비가 내리겠고 충청지방에는 강한 비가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중부지방의 장맛비는 금요일까지 이어지겠는데 당분간 장마전선이 지역을 옮겨다니면서 폭우를 쏟아붓는 게릴라 호우의 형태를 보이겠습니다. 곳곳에 비 피해를 가져올 가능성이 큰 만큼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YTN 정혜윤입니다.